할렐루야! 오늘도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가 가득 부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3절에서 6절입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과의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 유대 땅을 떠나 갈릴리 마을로 가시는 길입니다. 그 당시 지도상으로 보면 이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길이 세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지중해 해변을 따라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좀 멀고 멀리 돌아가는 길입니다. 또 다른 길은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강변을 따라 위로 쭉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비교적 갈릴리로 가는 직선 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이용하였습니다. 또 다른 길은 오늘 말씀에서 내륙 지역으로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해서 가는 길입니다. 사실상 이 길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사마리아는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길을 지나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을 싫어했던 이유는 과거 앗수르가 이 지역을 점령했을 때 인종과 종교의 혼합 정책을 펼치면서 이 지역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유대인이라는 혈통의 순수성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민 사상이 투철했기 때문에 절대로 이방인들과 혼인을 함으로 자신들의 순수한 혈통을 잃어버리는 일은 죽으면 죽었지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지역은 순수한 유대인의 피를 가진 자가 거의 없었고 대부분 이방인들과 피가 섞인 혼혈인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사마리아 지역은 거의 이방인 지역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방인들을 개, 돼지 취급하며 상종을 안 했던 유대인들로서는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을 경멸하고 그들을 싫어하는 것은 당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는 일은 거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4절에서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해서 갈릴리로 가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 표현은 이미 예수님이 과거에 반복적으로 이 길을 다니셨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고, 또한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사마리아 길을 통과하시려는 예수님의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싫어하고 기피하는 이 사마리아 길을 어색해하지 않으시면서 자유롭게 이 길을 다니신 것입니다.
그러한 사실은 6절에서도 나타납니다. 6절에 보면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셔서 길에 있는 한 우물에 그대로 앉으셨다. 보통 유대인들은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이 길을 이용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사마리아 사람들과 말을 섞거나 이 지역에서 지체하거나 마음 편하게 쉬지 않았습니다. 단지 자신의 목적을 따라 신속하게 이 길을 지나갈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길을 걷다가 피곤하시니까 스스럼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동네의 한 우물 곁에 앉아서 쉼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이 사마리아 지역은 유대인들처럼 경멸의 대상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처럼 피해야 하는 지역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떤 이유로도 지역에 대한 편견을 가지시거나 사람에 대해서 차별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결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을 볼 때 대부분 외모를 보고 판단합니다. 그 사람의 출신 지역과 그 사람의 출신 학벌을 보고 그 사람의 재산의 정도와 그 사람의 삶의 배경을 봅니다. 심지어 특정 지역 출신을 보고 그 사람의 정치 성향을 봅니다. 한국뿐 아니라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세계 어느 나라든지 출신 지역과 그 사람이 지지하는 정치 성향이 무엇인지에 따라 서로 서로를 차별하고 서로에 대해서 편을 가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인간 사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그러한 인간의 외모들은 전혀 중요한 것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외모와 조건의 어떠함에 따라 사람을 대우하고 판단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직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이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 없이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인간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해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에 빠져 살아가는 인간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참된 자유와 참된 인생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눈에는 율법을 잘 지키는 유대인이나 율법 없이 살아가는 사마리아인이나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입니다. 자유인이나 종이나 예수님의 눈에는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들입니다. 궁궐에 있는 왕족들이나 들판에 있는 목자들이나 예수님의 눈에는 차별 없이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모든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자 하지만, 그러나 인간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언제나 차별 없이 편견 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모든 인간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사람들의 편견과 차별적인 눈으로 터부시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성도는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본받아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회에서 터부시되는 이들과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과 일반 사람들이 외면하고 경멸하고 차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고자 하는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